자, 아무튼 이제
자랑을 몇 번 했을까? 나 궁금해.
자, 아무튼 이제 저희가
자, 이제 진짜 진짜.
위한 여행.
또 뒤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슬슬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요. 아쉬우시죠?
네.
네.
아쉬우시죠?
네, 뭐 준비한 거 있어요?
네.
준비한 거 있죠?
어, 기대돼요. 저 이걸 기다렸던 거예요, 사실. 뭐예요?
바로 여러분들한테 뽀뽀해주는 시간!
야, 진짜 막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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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야, 야, 나가, 나가.
아니 아니 아니.
아, 갑자기.
아, 뽀뽀를 왜 해?
야, 야, 갑자기, 야, 갑자기, 야, 분위기 반전.
아니야! 아니야! 야, 성공했어! 성공했어!
와, 와, 좋다, 좋다.
근데
발상이 귀엽다. 발상이 귀여워.
이걸 표정이라고.
야, 야, 날 보면서 하는 게 얼마나 무서웠는데.
표정조차 이거 별로 안 느껴.
왜 흘러내려?
그러니까 본인도 뭘 얘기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뱉은 거야 지금.
아, 야, 야, 그래도 성공했다. 내가 말한 게 이런 거야.
아, 오케이. 아, 이런 거.
분위기 반전. 아, 제대로 성공했어.
아,
아, 생각지도 못한 데 꺼냈잖아.
와.
그거 상상 못했네.
아, 이런 거였구나 형이 원하는 게.
아, 그래. 아, 야, 진짜 방심하다 훅 들어왔다, 야.
감사합니다. 아, 목 아파.
야, 진짜 깜짝 놀랐다. 너무 웃겼다. 그래. 아, 역시 리더야, 역시.
네. 그럼,
아.
<laughs> 서로 뽀뽀해주는 시.
네. 아,
아! 아, 진짜. 와, 레전드.
자, 아무튼 우리 사실.
어디까지 가는
몰라, 어디까지 가는지.
아, 서로 뽀뽀해주는 시간.